어서 오세요.
언제나 곁에 있는 친절한 택시입니다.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일 킬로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엄마야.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예.
일 킬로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절로 와라.
미아사거리 어디 되던데요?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가는 곳이?
엄마야. 야, 이 내비게이션이, 잠깐만요. 차를 돌려야죠.
저쪽으로 가시죠? 음, 편하신 대로 가세요.
아, 이, 이쪽은 잘 몰라가지고.
음,
야, 차를 더, 내비게이션 차 돌릴게요.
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아, 여기 쪽으로 어디로 가라 그러는구나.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아, 뭐야. 돌렸더니 또, 또 돌리네.
잠시 후 여덟 시 방향입니다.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이어서 열 시 방향입니다.
이 아래로 내려가시면 될 거예요.
그죠?
아까 가던 방향으로.
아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괜찮아요. 천천히 가시면.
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한번, 한번 더 돌릴게요.
예, 예.
<laughs> 아니, 이제 잡아주네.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 여기 가, 여기 위로 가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음.
좌회전 할 데가 없어요.
그쵸? 좌회전, 얘는 저기서 우회전하라고. 이거 한번 더 돌릴게요. 이게 인식을 이게 얘가 빨리빨리 해줘야 되는데, 요, 엄마야.
음, 이리 가시면 다시 잡을 거예요, 내비가.
이게 다시 잡아주는 거가 늦더라. 처음에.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음.
잠시 후 열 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예, 쭉
처음에 이렇게 잡,
우회전입니다.
내려가시면 될 거예요.
음, 처음에 이렇게 잡았다가 갈라고 그랬는데, 이, 지금 또 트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이게, 음, 그냥 쭉 가면 되죠.
예, 예.
구간입니다.
이제 우회전 하나 나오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내비 가시나가 바쁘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경로를 벌써 몇 번을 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회전 하라고. 어우, 저, 이렇게 힘들게 가냐. 얘는 집 일로 가라는데.
예. 아무 데로 가셔도 돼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일리, 일리 가셔서 우회전해도 되고 이리 가도 되는데 편하신 대로 가세요.
아, 저, 저도 우회전하는 게 낫죠.
예, 예, 예.
아니, 편한 길 놔두고 꼭 힘들게.
그 골목길로 하, 가라 그러죠?
어, 그쵸. 편한 길 놔두고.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삼양 입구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 난 이거 땡땡거리는 소리 좀 되게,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 문을 열었지?
잠시 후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삼양 입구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앞 삼양 입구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삼양 입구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오토바이가 춥겠다. <laughs> 겨울에. 무릎 엄청 시릴 거려, 그죠?
그럼요. 오늘 눈 많이 온다 그랬는데 새벽인가 보다.
아까 밥 먹으면서 뉴스 들으니까는 내일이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이제 열두 시 넘으면 내리니까 새벽인가 보다.
음, 네, 그렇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새벽에 온, 온다고 그랬어. 많, 많이 온다고 그랬는데.
네, 많이 온다 그랬어요, 눈.
아이고, 운전하기 힘들게, 그죠?
<laughs> 천천히 하셔야죠.
엊그제, 엊그, 엊그저께 차가 휘청휘청 해가지고 그냥 머리가 찌삐찌삐하고 <laughs> 재밌어.
<laughs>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여기서 직진
음, 직진하셔도 돼요.
저쪽으로.
예, 일로, 이쪽으로.
좌회전.
예. 예, 예, 직진하면 똑같은 길이니까 어차피.
이게 이거 아, 아. 아니 신호가 여기 여기 신호 따로 있죠?
예.
따로 있네.
예.
음. 야, 신기하다. <laughs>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나는 길이에요, 여기가.
음, 예, 그쵸. 아니 이제 만나는 건 아는데 이제 신호가 그 엄마야 쟤 왜 그래? 여기서 우회전 만나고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어 여기서 우회전하라고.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예, 여기 길.
이렇게 내리라고.
입력해주세요.
응. 여기 세우라고. 자, 잠깐만요.
예, 여기 세워.
한쪽에 자, 자동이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자동. 네,
예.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미터기
네, 네,
감사합니다.
요금을 기사 앱에
네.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입력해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하차하세요.